살해를 준비하겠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라.
그렇게 하죠.
알겠어요?
저긴가요?
하나, 둘.
준비됐어요. 어떤 녀석을 공격할까요? 준비됐어요.
그렇게 하죠. 얼마든지요. 그렇게 하죠.
알겠어요?
하나, 둘.
저긴가요?
그렇게 하죠.
준비됐어요.
알겠어요?
하나, 둘,
저긴가요?
그렇게 하죠.
준비됐어요.
그렇게 하죠.
준비됐어요.
알겠어요?
하나, 둘.
그렇게 하죠.
준비됐어요. 저긴가요?
알겠어요?
하나, 둘.
그렇게 하죠.
알겠어요?
저긴가요?
하나,
준비됐어요. 어떤 녀석을 공격할까요? 준비됐어요.
그렇게 하죠.
알겠어요?
하나,
저긴가요? 준비됐어요.
그렇게 하죠.
준비됐어요.
알겠어요?
하나, 둘.
준비됐어요. 저긴가요?
그렇게 하죠.
알겠어요?
저긴가요?
하나, 둘.
준비됐어요. 어떤 녀석을 공격할까요? 준비됐어요.
그렇게 하죠.
알겠어요?
하나, 둘.
저긴가요?
그렇게 하죠.
준비됐어요.
그렇게 하죠.
알겠어요?
하나, 둘.
저긴가요?
어떤 녀석을 공격할까요? 준비됐어요. 어떤 녀석을 공격할까요? 준비됐어요.
불렀어요?
얼마든지요. 그렇게 하죠.
알겠어요?
하나, 둘,
준비됐어요.
그렇게 하죠.
준비됐어요.
그렇게 하죠.
저긴가요?
하나, 둘,
얼마든지요.
어떤 녀석을 공격할까요? 어떤 녀석을 공격할까요? 저긴가요? 음, 부르셨어요?
그렇게 하죠.
준비됐어요.
알겠어요?
하나, 둘.
저긴가요? 어떤 녀석을 공격할까요?
얼마든지요.
어떤 녀석을 공격할까요?
불렀어요?
누구에게 사신이 필요하죠?
부르셨어요?
그렇게 하죠.
준비됐어요.
알겠어요?
저긴가요?
그렇게 하죠.
준비됐어요.
알겠어요?
저긴가요?